십일월 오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다니엘서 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오늘 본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도 응답으로 다니엘은 하나님의 뜻을 환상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다니엘이 왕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꿈을 해석하기 전에 먼저 꿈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꿈을 설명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줄거리입니다. 본문을 여러분들이 천천히 문명을 따라서 읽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깨닫고 그리고 삶에 적용하고 순종하고 실천함으로써 주님의 인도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요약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다니엘은 시위대 장관 아리옥을 찾아가서 바빌론 점성가들에 대한 처형을 중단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다니엘의 말을 들은 아리옥은 급히 왕에게 나아가 벨드사살, 즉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왕의 꿈을 해몽할 것이라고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 보고를 합니다. 왕 앞에 다니엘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곧 비밀을 밝히시는 분이 왕에게 장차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려고 꿈을 주셨다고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아리옥을 통해서 다니엘이 왕에게 나갔고 왕에게 바로 비밀을 밝히시는 하나님께서 왕에게 장래일을 알려주시려고 꿈을 주셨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강조를 하고 왜 주셨느냐? 바로 앞으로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려고 꿈을 주셨다고 다니엘이 왕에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하나님이 그 꿈을 다니엘 자기 자신에게만 알려주신 게 아니고 이는 다니엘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더 낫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을 하나님의 뜻, 즉 하나님의 비밀을 전할 사람으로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이 꿈을 다니엘에게만 알려주신 이유, 그것은 다니엘이 다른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고 자신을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도구로 선택했기 때문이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뭘까요? 다니엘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다니엘이 이런 말을 한 이유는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을 드러내고 한편으로는 바빌론 점성가들을 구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을 드러내고 한편으로는 바빌론 점성가들을 구하려고 하는 그 다니엘의 의도 속에는 바로 긍휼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거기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보면 느부갓네살에게는 꿈으로 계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에게는 기도 응답으로 그 뜻을 알려주셨습니다. 지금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이 모두 하나님의 뜻 안에 있고 하나님은 여러 방법으로 그 뜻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느부갓네살에게 알려주셨듯이, 다니엘에게 알려주셨듯이 우리들에게도 알려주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 뜻 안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 깨닫기 위해 매일 묵상하고 기도하며 우리 사회와 교회 그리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피는 영적 민감성을 훈련하고 단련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던 다니엘이 점성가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품고 왕 앞에 서서 그 점술가들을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을 나타내며 왕에게 보고를 드렸습니다. 이것이 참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그는 다니엘은 급히 아리옥에게 달려갔고 왕 앞에서도 그 점성가들이 무능해서가 아니라 나를 선택했기 때문이고 그들이 무능해서가 아니라고 그 점성가들을 변호하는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 다니엘의 마음, 이것을 한번 보십시오. 이 마음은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주신 긍휼한 마음, 자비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높이되 사람을 향한 긍휼을 버리지 않았던 다니엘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칭송할 뿐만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긍휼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다니엘의 마음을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 삶에 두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어서 민감하게 분별할 수 있는 영성을 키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